어디 남의 새끼 대갈통을 발겨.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돌입니다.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바로 드라마 OST를 듣고
제목과 드라마의 명대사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네, 저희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 안에 있는 드라마로 시, 게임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각 라운드마다 세 명 중에 한 명이 드라마를 맞췄을 때 나머지 두 명한테는 이 보드마카로 그림을 그려서 벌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이 그림 그린 상태로 마트에 가서 저희가 사올 물건을 정해준 후 그걸 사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일 라운드 갑니다. 처음에는 딱 삼 초만 들려줄 거예요. 갈게요.
수민!
유민.
태양의 후예. 명대사 해볼게요.
네.
군인이면 여친. 잠깐만요.
탈락! 태양의 후예! 군인이면 여친 없겠네요. 빡세서. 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정답!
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군인이면 여친 없겠네요. 빡세서.
아 이게 아.
네, 이제 두 명한테 그림을 그려주세요.
제가 또 얻어먹기 잘하거든요.
한 획이에요, 한 획.
한 획.
영 빼면 안 아, 아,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그러니까 한 딱. 기회는 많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문제 많을 거야. 많아.
일단 가볍게 눈썹부터 이어주고요.
저는 저는 왜 밑으로 가죠? <laughs> 기대해요, 다음 판. 니, 니 나 잘 맞추는 거 알죠? 니 죽는 거야, 그러다가. 알겠냐? <laughs> 아하야, 아하. 아, 아파. 너무 너무 세게 그렸어.
아, 이거 좀 세.
아려, 아려.
수진.
도깨비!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정답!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아니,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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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아.
나는 어떤 이건지 모르겠어.
인강 잠깐 올릴게요.
뭐 하는 거야? 제가 점 그리는 거야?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예린아 나 봐봐. 어, 멋있다.
멋있어?
<laughs> 나는 첫 번째가 너무 셌어.
이제 바로 이어서 세 번째 갈게요. 세 번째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냄새 너무 냄새.
내가 어려운 건 내가 잘 맞추지.
잠깐만. 이 노래 몰랐는데.
여러분, 음, 유명한 드라마예요.
힌트를 주세요. 아니요.
유명한 드라마 다 유명.
그럼 오 초 더 들려줄게요.
아, 노래 들어도 모를 것 같은데.
아! 수지 메밀꽃?
땡!
메밀꽃?
아! 아, 그거 아니야.
유민 동백꽃 필 무렵.
땡!
아, 유민 푸른 바다의 전설.
땡!
예리! 쌈마이웨이!
땡! 그러면 이거 말고 이 드라마 안에 다른 OST를 한 번 더 들려줄게요. 삼 초.
네. 소유민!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어, 아니 언니는 뭐라고? 너 노을이는 노을인데 왜 나만 덕선이야?
언니는 뭐라고? 얘는 노을인데 왜 나만 성덕선이야? 내 이름은 왜 덕선이냐고!
어. 아, 여기 너무 기름이 많아요, 뒤에. 유! 쌈마이웨이! 사람들이 막 다 이쁘다. 아이씨, 못하겠어.
수지! 썸마이웨이! 사람들이 다 막 이쁘다 그러는데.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에라는 똥마냥 계속 격투기 한다고 하니까 속상해.
나 여자 칠 수 있다.
그럼 이제 이어서 아, 이거는 진짜 유명한 드라마예요.
어, 심장 아파. 아, 진짜요?
정말. 예.
어? 어? 음.
이거 팝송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르겠는데요.
감이 안 와요?
조금만 더 들려주세요.
아니 그럼 유명한 노래로 바꿔서 들려줄게요. 이거 순발력이 중요해요. 갑니다. 순발력 중요해요. 이름 준비하세요.
<laughs> 저를 아, 아, 그 스카이
SKY캐슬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수지 정답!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저를 믿는다는 건 어떤 상황에 오든 두려워하지 않고 반드시 최고의 결과를 보리라 기대하시는 겁니다. 네, 선생님. 믿어요. 믿고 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서의 성적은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시고 어머닌 그저 예서의 건강만 신경 써주십시오.
저 사실 스카이 센트? 스카이랜드? 스카이 캐슬 안 봤어요.
어.
에이.
나는 나는 계속 그리는 거 알지?
예린이 한 번도 못 맞췄어.
쟤 좀 웃겨? 싫어.
빨리 돼. 빨리 돼. 빨리 돼. 빨리 돼.
어. 왜, 왜?
오, 뭐
먹어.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병원 가요.
이제 다음 다음 문제 갈게요.
넌 전혀 모르는 노래인데.
따, 따, 따. 나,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나도 아는데.
나도 아는데. 모르는데.
오 초 더?
네.
네. 따. 어, 이거 아이유가 부른 건데. 잠시. 어? 아이유가 부른 거 아니야? 이거 뭐지?
우리 다른 노래 한 번 더 들려줄까요? 이 노래를 모른다고?
수지! 정신보감.
뭐?
<laughs> 명심보감이다.
네. 뭐를 경심력?
아, 그거 나왔잖아. 이 드라마에 대한 힌트 좀 주세요.
음, 이 배우는 엄청 예쁘고 엄청 잘생겼어요.
엄청.
어.
아!
엄청 이 배우들은 유명해요. 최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에 흥행했어요.
이 드라마가요?
네.
아, 또 오해요?
이천이십 땡!
아니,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
너와
어, 어, 유, 아, 잠깐만!
앉아.
유민, 유민! 사랑의 불시착!
정답!
이 망할 에미나이.
정답!
망하렴이나 이.
너와 이거 틀어줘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안 봤는데.
네! 에?
계속해서 가죠, 빨리.
네, 이 드라마는 너희가 잘 아는지 모르겠어. 선생님이 열심히 본 드라마긴 한데.
음.
선생님 열심히 본 드라마.
네.
하정우가 나온 드라마가
아니요. 하정우가 나온 드라마 아니에요. 하정우, 하정우가 혹시 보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하늘쌤이 너무 사랑해요.
네. 이건 진짜 너희가 좋아할 드라마.
뭔지
내가 좋아. 어머.
갈게요. 삼 초.
유민! 어쩌다 발견한 하루.
정답!
정식으로 선언한다. 오늘부터 나한테 여자는 은단호 하나다.
정답!
앞으로 나한테 여자는 은단호 하나다.
이거 백경 씨를 여러분 이름 팬이거든요. <laughs> 근데 반대쪽 눈썹 해줄게요.
네. 섹시한가요?
완전요.
아, 그래요?
저 지원이는 한 눈썹.
설마 이러고 집 가야 되나?
아니요, 마트 가요.
어? 나 미보베다.
어, 잘 갔어! 잘 갔어!
한 개라도 맞춘다.
유민이가 이름을 먼저 외쳤어.
이태원클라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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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내가 말했죠. 사장님 좋아하는 건 내 마음이고 내 권리라고. 사랑해요.
정답!
말했죠. 대표님 좋아하는 건 내 마음이고 내 권리라고. 사랑해요.
야, 너.
제가 또 박수진도 팬이거든요.
좋아하는 남자가 몇 명이에요?
한 삼백육십 명.
아, 나 이 노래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We are the champion. 이거 완전 We are
약간 입술 담궈놨거든요, 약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네. 진짜 이 노래는 내가 되게 좋아해요.
어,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하네요.
이 노래요, 이 노래.
아, 그래?
네.
그러면 저 우리
이 드라마는 현재 유명해요.
지금, 지금.
지금.
Nothing on you. Better
유민, 부부의세계.
정답.
음, 아, 부모님이 임신하신 거 알아요, 다경 씨?
정답.
부모님은 아직 모르시나 봐, 다경 씨.
아! 아니, 저는 이제 그릴 게 없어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 피날레는 아니지만 이제 몇 문제 남았댔죠?
한 문제 남았어요, 이제.
아, 이거 한 문제.
잘 생각하셔야 돼. 누가 읽을지 몰라요.
괜찮아요. 저는 근데 잃을 게 없어요. 그러면 여기부터
아, 화해.
여기까지. 그리고 그리고 와보세요. 이 친구는 콧대를 살짝 살려줄게요. <laughs> 콧대.
오! 괜찮네.
괜찮지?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여러분! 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문제. 이 문제는 맞히면 어...
아니요, 그런 거
맘대로 그릴 수 있을 때까지 해줄게요.
그게
아, 나, 나 정해진 시간을 맞추죠, 우리.
어, 그러니까 한 방금은 한 획을 했잖아요.
이십 초, 이십 초.
네, 이십 초.
이십 초?
응.
오케이.
이십 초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럼 십 초. 음.
좋아요.
갈게요.
유민! 유민! 내가 제일 먼저 했어요. 슬기로운의사생활. 아, 아빠! 이모가! 아, 어떡해!
슬기로운의사생활.
명대사 아세요?
근데 나 이거를 아빠!
유미!
아빠! 아, 안 끝났어! 아빠, 이모가 울어요.
유미, 슬기로운의사생활.
저녁에
아버지, 저 토스트 한 개만 더 사주세요.
정답.
아버님, 샌드위치 한 개만 더 먹고 싶사옵니다. 한 개만 더 사주세요.
나 이거 어저께 일 화 반.
네, 두 개 합쳐서 십 초예요? 십 초, 십 초인가요?
십 초, 십 초예요. 준비.
합쳐서 십 초 하죠.
시작.
어, 너무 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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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너무 막 다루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덜
세상 만족해요. 다음 차례 좀 자리 좀 바꿔주세요.
네. 아이고.
오케이, 쉐딩으로 갈게요, 지금.
준비 시작!
얼굴이 작아 보이는 마법.
땡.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오늘의 승자는 거의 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보이시나요? 저의 작품들.
제 작품.
그러네요. 님은 뭐 하셨죠 대체?
오늘 하나도 못 맞췄어요.
맞아요, 진짜. 사회와 어 저기 옷에 묻어요, 그지? <laughs> 사회와 동떨어지신 분이에요. 저, 어 이분도 살짝 드라마를 안 보시긴 하는데.
오늘 그래도 많이 맞췄어요.
그쵸? 내가 또 공부했어, 내가.
예상외로 선전했어요.
네. 일단 일어나세요. 이제 갈 준비하십시다.
롯데마트가 아니라 저기.
아, 저 그거 있어요. 카드 있어요.
어, 마스크 써야지 어쩔 수 없겠다.
다른 카드. 마스크 써야지.
여러분, 저희 저는 마스크 안쪽만 그렸기 때문에 티가 안 나요.
이거를 언니 위를 노렸어야 됐어. 그니까 말이야.
이럴 줄 몰랐지.
저는요, 오늘, 오늘 화장은요.
엘리베이터를 어때요? 좀 근데 괜찮지 않아요, 솔직히?
저는 그거 했어요. 그 뭐죠? 이게 얼굴에다 그림 그리는 거 뭐라 해야 돼? 페이스 페인팅.
아, 페이스 페인팅.
예, 예, 예.
저는 이 두 분이랑 같이 너무 창피해요.
같이 가자.
이분은 얼굴에 강아지를 그리셨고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차라리 까고 다니는 게 더 안 쪽팔리지 않을까?
아니, 안 돼, 안 돼.
제가 까주세요, 그럼 어떤 상황이신지.
위험해요. 음.
저는 그다지 심하지 않아요.
어머, 이거 끊겼어요, 여러분. 어떡하죠?
어, 또 큰일 났네요.
이거 어떡해요? 어머!
저희 오늘 일단 가서 뭐 살지 봅시다.
떡볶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우리 뭐 먹을까요?
밥좀 맞죠?
아니? 우리 음료수 뭐 마셔요? 우리 뽀 아기상어 먹을까? 아기상어?
안 돼요. 그냥 큰 거 하나 사죠.
너무해. 큰 거 뽀로로 안 나오나?
이응이응.
큰 거요? 큰 거 뭐 사고 싶어요? 탄산이요?
헐, 이거 맛있겠다. 흑당 라떼.
떡볶이랑 어울릴 걸 좀 공유해주세요. 이게 근데 느끼할 수도 있고 매울 수도 있으니까 둘 다.
흑당 라떼요.
안 돼요.
음, 약간 주스?
이거 세 개에 삼천 원이래요.
안 돼요. 그냥 큰 거 하나 삽시다.
네.
이거요.
어, 이거 어때요?
알로에 어때요?
토마토.
아우, 토마토 아니에요. 알로에 어때요?
밀기
자, 바닐라 라떼. 어이구.
사고 이제 교회로 다시 출발할 거예요.
어머. <laughs>
서로라는 애기가 있는데 그 애기가 수진이 얼굴 보고 엄청 웃었어요.
그래요.
엄청 엄청 엄청.
애기가 말을 못하는데 손으로 찝으면서 웃더라고요.
완전 완전.
근데 제 앞에 사람들이 있거든요.
진짜 웃겨.
너무 쪽팔려요.
괜찮아요. 눈썹 오늘 좀 이렇게 좀, 아, 저 친구 신기한 친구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자.
하늘 teacher,
Teacher, teacher, sky teacher.
마셔버립니다.
자, 도착. 도착. 우리 큰 화면으로 만날까요?
하늘 teacher.
도착.
엄마가 우리 보고 귀엽대요.
너네 얼굴이 왜 그래? 딱 내렸는데 <laughs> 귀엽다 얘 이랬어요.
여기 앉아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Here. 썸네일. 이거 아, 오케이.
보세요.
그럼 여러분 이제 크게만.
지금 저희가 이제 떡볶이를 사왔고요. 이제 네, 떡볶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 거의 오늘 승자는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하나, 둘, 셋.
지금까지
하이돌이었습니다. 안녕.